오늘은 저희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채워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저희가 방송 때 요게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네.
대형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첫째 날, 둘째 날에 대형을 따로 구매하십니다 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팬티라이너, 중형, 대형, 오버나이트까지 싹!
양 많은 날, 맞아요. 음.
네 가지를 종류별로 확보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기간 안에 쓸 때가 적재적소라는 게 또 있잖아요.
다 있어요. 어, 맞아요.
요거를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따로 추가적으로 내가 뭐 하나 더 사야지 이런 생각이 분명 안 드실 거예요.
음?
라인업별로 다 챙겨드리니까 이거 받아보시고요.
네.
시중에 매장에 가면 사실 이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어서 비교가 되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편의점이라든가 마트라든가 심지어 백화점에만 가셔도 백화점 지하에서 이렇게 구경하시다 보면 요거 판매 중이죠.
음.
똑같습니다. 시중 동일 제품, 시중에서 이런 가격에 아마 꿈도 꾸지 못하실 텐데 오늘 시중 동일 제품을 심지어 사 개월 이내에 국내 생산으로 맞춰드리면서 아이들도 같이 쓰는, 엄마와 딸이 같이 쓰는 모녀 생리대로 유명한 거 아시죠?
네.
형광물질, 포름알데히드, 색소, 화학향료, 염소 표백제까지 무첨가 테스트를 완료했으니까 요거 싹 빼서 건강하게 쓸 수 있는 좋은 제품으로 채워가세요. 시중에서 똑같이 판매하고 있지만 이런 가격에 이런 구성 아마 어디서도 못 보실 거예요.
어우, 안 돼요. <laughs> 네.
보여드릴게요. 바디피트 중형입니다. 신상으로 분홍색 패키지까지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여섯 팩 중형 챙겨드리고 옆에 보시면 오버나이트 한 팩, 팬티라이너 한 팩까지 해서 백사십육 피스인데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세트를 더 드려서 이백구십이 피스.
네.
여기까지 보시고 나면 궁금한 게 어, 나는 첫째 날, 둘째 날 대형 필요합니다 하신 분들 계세요.
어, 음, 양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대형을 네 팩 최다로 드릴 거예요. 네 팩을 일단은 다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거 체험해 보시고요. 저희 무료 체험 있어요. 기간도 육십 일 여유롭게 드리기 때문에 중형 한 팩 다, 오버나이트 한 팩 다 써보신 다음에 결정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체험해 보시고, 심지어 저희가 경품 들어갑니다.
음? 네.
사십 명 저희가 추첨이 되면 총 오백십이 피스까지 일 년 반 이상을 버틸 수 있는 양을 챙겨가시는 거고, 저는 오늘 너무 좋은 게 사이즈 정말 큰 아이스 쿨러팩까지 이거 전 고객 다 드릴 거예요.
음? 좋습니다. 아니 이걸 다 드려요.
음.
고객님 요거 나가보시면 사실은 요런 피크닉 쿨러백 사이즈가 이렇게 넉넉하면 요거는 사시려면 몇만 원은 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그럼요. 네.
요거 가지고 집 앞에 하다못해 공원에만 나가고 요즘 또 서울에 한강 근처에서 돗자리 깔고 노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애들 음료만 챙기고 과일 몇 가지 넣고 샌드위치, 김밥 같은 거 요즘 금방 상하니까 안에다 넣어 다니기 진짜 좋은데 가벼워서 끝내주고요.
음, 네.
그리고 탄탄합니다. 굉장히 내구성도 좋아서 요 정도 이십오 리터로 챙겨드릴 수 있을 때 오늘 확보하셨으면 좋겠고 무료 체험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료 체험분 쓰실 수 있으니까 요것도 챙겨보시고 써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생리 이제 막 끝났다 하시는 분들도 안심하세요. 기간 육십 일, 두 달 드릴 테니까 기간은 넉넉하고요. 이거 공짜로 다, 이거 공짜로 다.
음?
그리고 나서 나머지 것만 돌려주시면 되는 거라서 이거는 공짜라고 생각하고 일단 가져가 보세요.
네. 뭐예요?
네.
이게 무슨 공짜 찬스도 아니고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네.
중형 한 팩, 오버나이트 한 팩, 두 달 동안 넉넉하게 시간 드릴게요.
음.
써보시고 결정하시고요. 피크닉 쿨러백도 오늘은 구경하실 수 있고 눈으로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육만 이천팔백이십 원 지금 스마트폰 앱으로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무료 체험분 써보시고 요것도 구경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세요.
네.
스마트폰 앱으로 지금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